1년에 1800개 이상의 집을 소개하는 대한민국 1등 분양 채널, 반갑습니다. 하마TV의 현무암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 서울 강동구 명일동이고요. 명일역 도보 5분 거리에 위치한 정말 사이즈 좋은 복층 빌라 현장을 소개해드리려고 왔습니다. 테라스 사이즈도 굉장히 훌륭하고요. 무엇보다 좋은 게 건축주 직분양 현장이기 때문에 주변 동일한 그런 타입들보다 한 5천에서 1억 정도 저렴하게 나온 현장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주차장은 이렇게 1년씩 자주주차장 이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초중고 모두 다 밀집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통 재래시장도 가까이에 있기 때문에 우리 주부 구독자님들이 자, 실생활 하시면서 거주하시면서 생활하시기에 좋은 인프라를 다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실내 궁금하시죠? 오늘 복층이라서 좀 보여드릴 공간이 많아요. 얼른 집 보러 가시죠.
1년에 1800개 집 소개 하우스마트 하마TV.
어서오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의 전실입니다. 신발장도 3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
단차 시공, 뜨임 시공 준비가 되어 있고요. 들어오시면은 오늘의 집은 복층이잖아요.
네.
일단 그래도 욕실부터 보셔야 돼. <laughs> 보세요.
아. 와, 근데 이 집은 오늘 비가 오는 날인데도 되게 밝아요.
그러니까요. 메인 욕실이고요. 메인 욕실 이렇게 기역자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와, 넓다.
그러니까 자, 조적으로 이렇게 준비를 해놨고요. 조적으로 해서 수납 공간 준비를 해놨습니다. 이쪽으로 해바라기 수전돼 있고, 이쪽으로 환기창, 그 다음에 인스타걸 이것도 들어가 있고요.
아, 느낌 좋아요.
네, 그런 방지 타일 다 들어가 있고 단차 시공까지 되어 있습니다. 자, 타일이 진짜 좀 고급진 타일 들어갔어요. 자, 나오면은 이쪽에 이제 계단실 밑으로 이렇게 공간이 또 있습니다.
오, 이 공간이 생각보다 깊고 넓습니다.
네, 뭐 잔짐 보관하시거나 뭐 청소용품 같은 거 이런 거 보관하시기에 굉장히 좋습니다. 자, 밑에 층에는 방이 두 개가 있거든요. 작은 방부터 보시죠. 작은 방이 3050에 2410.
와, 작은 방인데 3m가 넘어.
그렇죠. 성인이 사용하시기에도 불편함이 전혀 없습니다. 위쪽으로 LG 휘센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공기순환기, 스프링클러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 차량 세대는 6층에 있는 탑층 세대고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진짜 이 주변에 건물들 주택들이 진짜 많잖아요.
네.
네, 그런데도 막히지 않았어요. 자,
와, 진짜 특히 강동구에서는 너무나도 귀한 현장.
그렇죠. 자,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이쪽으로 빠져 있고요. 그래서 동선이 굉장히 편리합니다. 자, 그쪽에 서 계시니까 제가 주방을 먼저 좀 소개해 드릴게요.
네.
<laughs> 자, 디귿자 구조의 주방입니다. 사이즈가 괜찮게 잘 나왔고요.
와.
위쪽에 하츠 후드와 3구 하이라이트 제품이 들어가 있습니다. 약간의 미색이 들어간 회색 톤이기 때문에 질리지 않고 관리하시기가 굉장히 좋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환기창도 길게 쫙 빼놨습니다. 냉장고 자리 두 개, 두 대가 들어갈 수 있도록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식기세척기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 삼성께 요거 옵션으로 넣어드렸어요.
와, 식세기까지.
그리고 제가 이쪽으로 이동을 하면은 여기는 이제 주방 옆 대용도실.
<gasps> 뭐야, 왜 이렇게 넓어?
오, 사이즈 괜찮죠? 솔직히 냉장고도 한 대 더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아니면은 뭐 냉장고 자리가 두 칸이니까 뭐 여기를 팬트리 공간으로 꾸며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 뚱뚱하게 나온 구조이기 때문에 이쪽으로 워시타워 놓고 사용을 하시고 이쪽으로도 공간이 좀 여유롭게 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이쪽에 작은 미니 테라스가 있어요. 자, 우리 집에 있는 테라스 중에서 제일 작은 테라스.
이게 제일 작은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자, 폭이 한 1m 정도 되기 때문에 왔다 갔다 이동하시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으시고요. 이쪽에서 빨래 건조하셔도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요. 자, 그 정도로 길게 나온 구조고요. 대략적으로 길이가 한 5m? 5m 정도 충분히 됩니다. <laughs> 내 영상을 이렇게 망치는구나.
<coughs> 아유, 죄송합니다.
<laughs> 자, 길이가 한 대략 5에서 6m 정도 나옵니다. 자, 그만큼 요거 빗물받이가 다 돼 있기 때문에 활용도가 굉장히 높아요.
위에 이게 설치가 되어 있잖아요.
자, 이렇게 주방이랑 다용도실 보셨고요. 안방 사이즈는 3070에 2400 나오는데 안방치고 작다고 느끼실 거예요. 네, 하지만 작은 방이 아니야.
네. 아, 붙박이장은 안 재셨구나.
네, 붙박이장을 빼고 이제 제가 공간을 길이를 말씀을 드렸는데, 이 붙박이장이 그렇다고 해서 진짜 좁은 붙박이장이 아니라 깊은 거예요.
그쵸. 네, 엄청 깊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절대 작은 안방 사이즈가 아닙니다. 자, 침대 놓으시고 사용하시면 딱 좋습니다. 위쪽으로 에어컨 한 대 더 들어가 있습니다. 자, 다음 부부 욕실인데요. 부부 욕실이고요. 부부 욕실이 사이즈 너무 훌륭해요.
아, 다른데 그냥 메인 욕실이네요.
네, 메인 욕실처럼 그렇게 잘 나왔습니다. 위쪽 해바라기 수전, 파티션 들어갔고요. 그리고 비데, 일체형 비데로 옵션까지 다 넣어드렸습니다. 자, 안방까지 보셨고 다음은 거실로 나왔습니다. 자, 거실 폭은 3400.
오.
그리고 아트 월이랑 소파 월 길이는 3250.
야, 거실 사이즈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요. 자, 요 정도 사이즈라면 대형 TV 가능하시고 4인용 소파 놓으시고 협탁 공간까지 충분히 다 나옵니다. 자, 앞쪽으로 역시나 창 크게 뺐습니다. 위쪽으로 LG 센 에어컨 들어갔고요. 전반적으로 모든 공간 강마루 시공해놨기 때문에 진짜 청소하시거나 관리하시기 굉장히 좋습니다. 자, 밑에 층에 있는 공간을 다 보셨어요. 자, 위에 복층으로 올라갈 건데 복층 계단도 이렇게 돌아서 올라가는 구조, 완만한 구조이기 때문에 어린 자녀라든가 노약자가 올라가시기에도 굉장히 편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복층으로 올라가고 있는데요. 중간중간에 이렇게 폭이 넓게 넓게끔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안전하게 그렇게 준비를 해놨어요. 자, 이렇게 복층 공간에 올라오시면 방이 하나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거실이 하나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맞은편 아직 보여주시면 안 돼. 비밀의 공간이 또 있고요.
네.
그리고 욕실이 하나 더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의 집은 욕실이 3개야. 욕실부터 볼까요? 자, 복층 공간에 있는 욕실이라고 믿겨지지가 않습니다. 자, 위쪽 살짝 꺾여 있지만 뭐 사용하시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고요.
맞아요.
굉장히 뚱뚱하게 나온 구조입니다. 자, 밑에 쪽으로 비데 옵션 넣어드렸고요. 거울 수납장도 굉장히 큰 제품 잘 들어가 있습니다. 바닥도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을 해놨어요.
이렇게 위층에 있는 욕실에서 나오면 이렇게 조그만 보조 주방이 하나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의 집은 테라스가 굉장히 훌륭하기 때문에 상추라든가 이런 거 씻을 때 굉장히 편리하실 것 같아요. 여기서 밥이라든가 라면도 하실 수 있어요.
완벽한 세대 분리.
네, 테라스는 비밀의 공간이니까 제일 마지막에 보여드릴 거고요. 자, 위층에 있는 방 볼게요. 위층에 있는 방입니다. 2890에 2600.
아, 사이즈 좋아요.
네, 살짝 지붕 모양 때문에 꺾여 있긴 합니다. 자, 이 방 같은 경우는 이제 어린 자녀분들 놀이방이라든가 공부방 아니면 우리 부모님들 서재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자, 위에 있는 방을 보셨고 다음은 거실 공간입니다. 오, 거실 사이즈 나쁘지 않은데요?
야, 복층 거실. 여기를 그냥 방으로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여기 앞에만 막고.
그렇죠. 네, 사이즈가 3640에 2760. 사실 제가 한 중간보다 조금 더 들어가면 이제 머리가 걸리잖아요.
네.
수납장 짜셔서 수납 공간으로 사용을 하셔도 좋고, 그냥 일반적으로 이쪽으로 또 좌식으로 해가지고 이쁘게 잘 꾸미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네. 아니면 침대를 이 안쪽으로 넣으시면은 어차피 우리 누워서 자잖아요.
그러네. 맞아요. 다음은 테라스 공간을 보여드릴 건데, 부장님 뒤로 조금만 갈게요.
와, 진짜 이 공간이 압권이에요.
네, 이렇게 온실 공간이 있어요.
와, 대박.
네, 수도도 다 빠져 있고요. 위쪽으로 이렇게 이제 지붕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활용도가 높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화초라든가 이런 거 키우시는 분들 있잖아요.
네.
그런 분들이 또 이런 공간 굉장히 좋아하시거든요. <laughs>
아, 근데 특히나 이 테라스인데 이 하늘이 막아져 있는 테라스 있잖아요.
네. 그렇죠.
아, 이런 거 너무 소중해요, 진짜.
뭔가 느낌 있어.
네.
그리고 살짝 비춰보시면 이쪽에도 테라스 있죠. 자, 이쪽 공간은 또 데크 처리를 했어요.
와.
저쪽으로 한번 가보죠. 자, 이렇게 야외 테라스 공간으로 나와봤는데요. 사이즈 좋아. 여기가 거의 3m 되고요. 대략적으로 여기 이렇게 봐도 5m 넘고 이쪽으로 한 6m, 5m, 6m 정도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주택 밀집 지역이지만 저희 집이 높이 올라서 있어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막힘 없는 그런 view를 감상하실 수가 있습니다.
와, 뻥뷰고 주변에서 누가 보는 게 없어서 너무 좋다.
그러니까
1년에 1800개 집 속에 하우스마트 하마TV.
테라스를 보유하고 있는 현장 복층 빌라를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명일역과 굽은다리역 중간에 위치를 하고 있어요. 양쪽 역을 다 이용하실 수가 있는데 양쪽 역 모두 도보 5분이면 이제 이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명일역 앞쪽으로 전통 재래시장이 또 엄청 큰 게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생활 편의시설도 굉장히 잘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인프라 굉장히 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초중고 모두 다 밀집되어 있어요. 어린 자녀분들 키우시기에 굉장히 좋은 현장이라고 판단이 되고요. 무엇보다 좋은 게 또 주차장 또한 1년씩 자유주차가 가능한 그런 현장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주변에서 이 정도 평수, 대형 평수의 복층 빌라 현장이 많지도 않을 뿐더러, 그리고 이 현장보다 조금 더 높게 가격들이 책정이 되어 있어요. 오늘 집 같은 경우는 건축주분이 집 분양을 하는 현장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한 5천에서 1억 정도 저렴하게 분양을 하고 있는 현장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일 중요한 분양가, 그래서 얼마냐? 분양가는 7억대 초반, 그 정도 가격이면 굉장히 합리적이라고 저는 판단이 됩니다.
오.
보통 요 정도 평수라고 하면은 이 주변에서는 8억대가 넘어가요.
그러니까요.
네, 그렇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조금 더 저희 저렴하고 합리적인 금액으로 책정을 했습니다. 자, 오늘의 집 마음에 드시려면 위에 매물번호 확인하시고 대표번호로 연락주세요. 저는 지금까지 하마TV의 현무암 팀장이었습니다.